엄마, 주말 식사 당번 아빠잖아.
알지? 아빠 요리 너무 맛없어.
너무 맛없.
아, 그럼 자기는 맛있는 밥을 만들어 볼까?
여보, 오늘은 쉬어. 힘들 텐데 오늘은 내가 요리할게요.
아니, 아무리 힘들어도 이 당신만 하겠어.
아니, 이번에 내가 냄비 하나를 샀거든. 뉴캐스트 인덕션 냄비는 클린 손잡이 구조로 간편하게 거치가 가능하고 위생적이야. 내부 코팅은 유해물질 테스트를 통과했다더라. 오늘 전골 콜?
난 프라이팬 샀는데. 뉴캐스트 인덕션 프라이팬은 안전 손잡이 구조로 직접 열이 닿지 않고 보조 손잡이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해.
아빠! 아빠 손에 위험한 칼 쥐는 거 딸들 입장으로서 못 봐. 아빠, 내가 요리할게.
아니, 내가 냄비 검도 사보면 그 검을
내가 이번에 식도 세트 사왔거든. 감각적이고 모던한 디자인과 색상, 프랑스산 스테인레스 스틸이라 날카로움이 오래가더라고. 가위도 있고 칼도 용도에 맞게 있으니까 내가 요리할 수 있게 해줘.
아니, 그래도
어? 저거 아빠가 보는 드라마 아니야? 지금 재방송한다.
아니, 아니 저게 왜 지금 안 돼? 저거 꼭 봐야 되는데.
아유, 저건 나도 봐야 되는데.
딸 미안. 오늘만 부탁해.
앞으로도 내가 할게. 사랑하는 가족에게 소중한 한 끼를. 도루코 마이셰프.